안녕하세요. 길음종합사회복지관입니다. 이번 영상은 2025년 길음2동 동복지대학 실천활동 영상입니다. 동복지대학은 9월 25일부터 10월 23일까지 총 4회기로 진행되었습니다. 동복지대학 1회기는 성북이권역 공통교육으로 공동체 안에서의 서로 돌봄을 주제로 진행되었으며 조별 토의를 통해 실천 방안도 함께 논의하였습니다. 2회기는 실천활동으로 나눔가게 교육 진행 후 동복지대학 참여자와 함께 금전수 화분 만들기를 진행했습니다. 지역 주민들과 함께 만든 금전수를 지역을 위해 힘쓰는 행복나눔가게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전달하였습니다. 3회기도 실천활동을 진행하여 동복지대학 참여자와 함께 라면 대회를 진행했습니다. 라면에 들어가는 재료를 획득하기 위해 복지 퀴즈를 맞추고 상품을 직접 골라가서 라면을 조리하였고, 참여자들이 만든 라면을 심사위원이 평가하여 1등부터 3등까지 시상하고 이후 모두가 함께 나누어 먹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2회기 활동 후 참여자 중 한 분은 이웃들과 함께 만든 금전수를 나눔가게에 전달하며 감사 인사를 전하니 작은 정성이지만 서로 마음이 이어지는 따뜻한 시간이었다라며 소감을 전해주셨고, 3회기 활동 후 한 참여자분의 소감으로 복지 퀴즈도 풀고 라면도 만들며 재미와 배움을 함께 느낄 수 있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라고 전해주셨습니다. 마지막 4회기는 4개 동이 함께하는 공통 워크숍으로 진행되어 4개 동이 교류하고 복지 의제를 함께 작성하고 외치며 소통 속에서 동복지대학의 여정을 즐겁게 마무리하였습니다. 우리 길음2동 동복지대학은 지역사회를 위해 더 힘쓰고자 힘이 닿는 한복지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배우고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길음복지관도 주민의 삶의 자리에서 행복을 함께 만들어 나가는 친구가 되겠습니다.